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2020학년 수능기출 가형 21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실수 D에 대해서 곡선 y는 2의 x제곱 위의 점, 자, d, 2의 t제곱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fx를 했습니다. 뭐 이건 구할 수 있죠, 당연히. 함수 요놈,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 자, 중요한 말이 나오고 있네요. 얘가 미분 가능하다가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미분 가능 아주 중요한 말이죠. 실수 k의 최소값. 여러분 k의 최소값. 자, 이 두 개가 이제 첫 번째 핵심적인 단어입니다. 하자. 자, 이걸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거 골라라. 이 아래 건 다음에 읽기로 하고 위에 거 상황 파악을 먼저 보도록 하는데, 첫 번째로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위에 거는 뭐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내버려 두세요. 다음에 구하면 됩니다. 이거부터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건 개념 정리가 필요한데 어떤 개념 정리가 필요하냐? 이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개념을 한번 정리해 둘 수 있습니다. 자, 이건 꼭 여러분들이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떤 거냐? 예, 개념 정리입니다. 미분 가능의 개념 정리죠. 여러분 절대값 함수의 미분 가능입니다. 자, 첫 번째 1번 y는 fx가 모든 실수 범위에서 요거가 자, 미분 가능하다라고 먼저 조건을 달아둡니다. 그럴 때 우리는 y는 절대값 fx라는 놈이 미분 불가능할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지. 왜? 절대값 되면 꺾어 올리면서 꺾인 점이 생기거든. 그러면 여기는 요놈의 미분 불가능. 자, 이걸 우리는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쓸게요. 미분 불가능 가능점입니다. 자, 도대체 여러분 상상을 해봐. 이 y는 절대값 fx의 미분 불가능 가능점은 어디서 나오겠어? 그렇지. 이건 볼 것도 없습니다. 네, 바로 fx가 0이 되는 지점에서 나옵니다. 그죠? 여기는 이 점에서 나오는데 결국 이제 여기는 요놈은 자, fx가 0이라고 해서 100% 전부 다 미분 불가능이 되는 게 아닙니다. 자, 1번 f'x가 여기서 0이 되잖아요. 그러면 미분 가능이에요. 그런데 자, 여기 2번 여기 0이 되면서 이게 0이 되지 않으면 미분 불가능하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미분 불가능할 수 있는 지점은 자, fx가 0 돼야 되고 f'이 0 되지 않아야 되는 거죠. 그게 미분 불가능입니다. 자, 우리가 이 개념을 정리할 때 우리가 이제 여기는 이 내용 자체를 대수적으로 식으로 뭔가 좀 이게 뭐 하려면 귀찮아. 그래서 기하학적으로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미분 뭐라고요? 가능인 함수 fx가 있습니다.
여러분, 미분 가능인 함수는 여러분들이 상상할 때 뭐 이런 겁니다. 부드럽게 매끄럽게 띠리리리리리리리 띠띠띠띠리리리 띠띠띠리리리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그죠? 이런 게 바로 미분 가능인 y는 fx다라고 쓸 수가 있겠어요. 미분 가능이죠? 자, 아무렇게나 그린 겁니다. 이때 우리가 뭘 그려야 되느냐? 미분 불가능 함수, 즉 꺾인 점이 생긴 함수, 즉 절대값 함수를 그릴 겁니다. 절대값 함수는 위에 건 그대로지 아래 거는 위로 피우 올라오죠. 이렇게 되죠. 자, 갑니다. 이렇게 되죠. 다음 띠디딘 띠딘. 자, 결국 fx가 0인 점에서 미분 불가능이 될 수 있는 게 절대값 함수죠. 그지? 그런데 희한하게도 지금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fx가 0이라고 해서 100% 미분 불가능이 되는 것은 아니더라. 자, 이렇게 prime까지, 즉 f prime까지 0이 되는 지점은 미분 가능하더라. x축과 접하는 지점은 미분 가능하더라 라는 걸 기하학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 미분 불가능은 이 두 개 x축과 만나는데 그냥 만나, 접하지 않아, 그냥 만나, 그 지점 그냥 만나, 미분 불가능 끝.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하는 거야. 됐냐? 자, 얘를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미분 가능 함수의 절대값 함수는 미분 불가능점이 어디서 나와? 0 되는 점에서 나옵니다. 근데 미분계수까지 0이면 미분 가능이 돼요. 이해하셨죠? 결론! 절대값 안이 0이면서 미분이 0이 되지 않아야 돼. 그래야 미분 불가능이야. 끝. 자, 이게 바로 이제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다음. 이제 그럼 진짜 우리가 문제를 풀어봐야죠. 첫 번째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가장 가벼운 여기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접선의 방정식. 자, 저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나요? 자, 이렇게 뭐 쉽게 구할 수가 있죠. 여기 여러분 y-2의 t제곱이 되겠죠. 지난 점. 그 다음에 2의 t제곱 기울기 뭐 미분해봐야 얘는 절대 2의 x제곱이니까 x-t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이제 이거 넘기고 정리하니까 바로 뭐가 나오느냐? Fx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fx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그럼 따라서 fx는 자, 2의 t제곱 x. 다음 여기 마이너스 2의 t제곱 여기는 1 넘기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t에 2의 t제곱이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네요. 얘가 fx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fx는 바로 여기는 여러분의 접선이에요. 2x의 접선. 근데 이 fx를 이렇게 가져가서 이걸 해야 돼요. 이게 뭔데요? 여러분 이거는요, fx 플러스 k, fx를 k만큼 이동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lx, 이게 뭐야? 여러분 이 그래프는 그릴 생각 자체를 하지를 말어. 그냥 이거야. 이거 미분 가능이라며. 그러면 일단 먼저 이게 0이 아니면 다 미분 가능이야. 0 되지 않으면. 그 다음에 얘가 0이 되더라도 그 점에서 미분계수 0이면 전부 다 미분 가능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여러분 여기 있는 놈 지금부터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기 저놈에서 자, y는 절대값 fx 플러스 k 마이너스 lnx 요놈이 미분 가능한 조건을 써보겠습니다. 일단 fx 플러스 k 마이너스 lnx가 절대 0이 되지 않으면 되죠. 0 안 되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게 0이 아닌 건 상관이 없으니까 이게 0인 것만 체크를 하면 됩니다. 이 0인 점에서는 미분계수 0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두 개의 요거 갖다가 놓고 교점 한번 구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얘는 뭔지 아세요? 얘는 fx 플러스 k죠. 이 직선 움직인 거예요. 얘는 lnx입니다. 자, 내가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이거 아닙니까? 자, 여기다 한번 이렇게 그려보면 지금 여기서 lnx는 이렇게 생긴 놈이 바로 lnx예요. lnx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거 바로 y는 lnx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 뭐 직선에 지나지 않은 거 아닙니까? 직선 지나지 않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직선 지나지 않습니다. 이거. 얘는 접선이에요. 아까 거기 저 2x제곱이 접했던 접선이야. 걔를 k만큼 이동한 게 바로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y는 fx, y는 fx 플러스 k다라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fx 플러스 k. 얘는 k만큼 이동한 거예요. 그럼 얘를 이동할 때요. 우리가 여러분 이동할 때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동한다고 생각 한번 해보세요. 얘가 이렇게 이동이 돼. 이동이 돼서 이렇게 이동이 돼서 lnx가 만나지를 않아요. 그럼 얘가 0 될 일이 절대 없어요. 미분 가능해요. 고로 여기 k가 신나게 위로 커지면 맘 놓고 미분 가능. 그런데 얘가 너무 내려가면 이제 만나가지고 얘가 0 되는 사건이 벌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조사를 해야 되죠. 여러분 이렇게 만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예요? 자, 여기 미분하면 f prime 빼기 여기는 lnx x분의 1인데 여러분 생각 좀 해봐. 여기 직선의 prime 미분계수는 2의 t제곱 항상 일정하잖아. 그런데 여기는 곡선의 미분계수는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 다르잖아. 벌써 확 다르지. 그러니까 얘는 0 될 수가 없지. 100% 미분 불가능이야. 그러니 미분 가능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내려가면 안 돼. 아, 그래? 그러면 얘 실컷 올라가면 되겠네. 어? 실컷 올라가면 되잖아. 이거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올라가지. 이렇게 올라가면 미분 가능이지. 근데 이 사람이 원하고 있는 것은 K의 최소값이야. K 최소가 뭐야? 내려갈 때까지 내려가야지. 딱 접하는 순간입니다. 이때까지 내려가고 이 접하는 순간이 바로 실수 K의 최소가 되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아, 이제 결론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 직선과 여기는 이 곡선이 접할 때 K값을 구하시면 그게 바로 GT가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이제 그걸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접할 때로 바로 가도록 합시다. 자, 이제 우리는 접하는 상황을 연출해야 됩니다. 누구? 자, y는 Y는 자, fx 2의 t제곱 x 플러스 1 마이너스 t배 2의 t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k라는 놈과 y는 lnx가 접한다로 이제 문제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두 개가 x equal p에서 접한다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얘가 x equal p에서 접한다. P에서 접한다로 이제 한번 끌고 가서 문제를 풀도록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 P에서 누구하고 누가 똑같은 걸 이제 이용할 수 있느냐? 당연하죠. 그놈과 그놈이 똑같은 걸 지금부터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죠. 함수가 2의 t제곱 p 더하기 1-t의 2의 t제곱 플러스 k가 0이 ln 뭐다? ln p다. 다음 또 하나. 이거 미분과 미분, 미분하면 2의 t제곱. 이건 미분하면 p분의 1. X 집어넣어서 x에 p 집어넣어서 요거 됩니다. 자, 결국 2의 t제곱은 p분의 1이죠. 그럼 여기다 2의 t제곱에다 p분의 1 집어넣어요. 그럼 얘는 얼마야? 1이잖아. 그 다음에 여기 t, t, t 상관없고 여기 p 있죠. lnp. lnp는 뭐야? lnp는 보니까 여기 p가 2의 마이너스 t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이네. 얘가 마이너스 1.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이고 얘는 이제 덩어리가 1 됩니다. 그럼 여기 1, 여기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넘기면 되는 거 아니야? 넘기면 2의 t제곱, t 곱하기 2의 t제곱, k는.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얘는 마이너스 1. 그죠? 그 다음에 얘는 1. 그러면 얘가 넘어가면 얼마야? 마이너스 2인가? 어? 얘가? 잠깐만요. 여기는 요놈을 처리했더니요. 2의 t제곱이 p분의 1이에요. P분의 1, 2의 t p분의 1. 그러니까 1이잖아요. 그 다음에 얘는 lnp는 마이너스 t죠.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이 아니라 마이너스 t. 자, 그리고 넘기면 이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K는 2 되는 거죠. K는. 자, K는. 자, 이거 놔두고요. 이 색깔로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 여러분. 이제는 K는 2 됩니다. K는. 여기 K가 이제 이렇게 넘기니까 t-1 2의 t제곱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 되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t-1, 자, 2의 t제곱, 2의 t제곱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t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t 플러스 1이다라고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k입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이름 붙이기로? GT라고 이름 붙이기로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래서 GT는 이제 겨우겨우 구한 거예요. 지금부터 이제 진짜 문제가 시작되는 거겠지. 자, 여러분 여기까지는 뭐예요? 문제를 풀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자, 이쯤에서 이제 우리가 면적이 좀 좁으니까 면적을 좀 넓히기 위해서 조금만 좀 조치를 취하도록 할게요. 자, 문제를 좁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자, 이제부터 이제 뭘 한번 해보느냐. 여기는 요놈을 한번 차분하게 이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요놈이 지금 GT예요. 근데 이 사람이 기역에서 뭐라 했냐? 기역에서 자, M이 0보다 작다가 되도록 하는 실수 AB가 존재한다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는 이 AB 있잖아요. AB는 요거 정적분 범위야. 근데 GT를 적분한 거야. 근데 여기 GT 적분한 요 값이 음수가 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당연하지. GT가 밑으로만 내려가면 되는 거야. 그럼 확인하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GT가 음수가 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GT가 음수가 되나? 될 수 있나? GT가 혹시 떠 있는 거 아니야? 자, 그걸 조사하는 겁니다. 그러면 GT 미분해서 지금부터 조사 들어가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GT 미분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GT 미분, G'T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그럼 G'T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러면 2의 T제곱. 자, 여기서 잠깐만 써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 미분한 마이너스 1. 아니지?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그러면 플러스 t 마이너스 1 2의 t제곱 됐고요. 다음 여기 여러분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의 t제곱 사라지고 t 2의 t제곱 마이너스 1. 얘가 t 곱하기 2의 t제곱 마이너스 1 이거 되죠. 이거 0 되는 거 구하셔야 돼요. 이거 0 되는 것은 2의 t제곱이 t분의 1 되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2의 t제곱이 t분의 1 되는 것은 뭐예요? 자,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뭐 이런 위치에 있는 거예요. 아, 좀 할 게 너무 많군요. 할 게 너무 많아요. 자, 여러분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얘가 자, 2의 뭐 제곱은 2의 t제곱은 2의 t 이렇게 되고요. t분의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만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만나는 이 값이 뭔지는 모르잖아. 우리 S라고 이름 붙여볼게요. S. 자, S라고 이름 붙이면 얘는 자, t equal s다라고 먼저 나와요. 그래서 t equal s, t equal s 이렇게 나온 거예요. 되셨어요? 자, 그럼 여기 S의 왼쪽 오른쪽에서 잠깐만 조사해 볼게. 왼쪽에서는 여기 t분의 1이 더 커요. 그잖아요. t분의 1이 크니까 당연히 얘가 음수가 되고요. 얘는 양수가 돼요. 그래서 감소 상태, 증가 상태 이렇게 돼요. 여기가 극소네요. 극소면서 최소가 되겠죠? 저기 저놈이 음수가 되면, 저 함수값이 음수가 되면 당연히 기역은 참이 되는 거예요. 왜? 이거 만족하는 게 있으니까. 자, 여러분 무슨 말인지 좀 이해되냐? 아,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 일단 여기는 요 극소값이 음수가 되는지를 한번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S를 대입합니다. GS 구합시다. 자, GS는요. GS는 당연히 S를 대입하면 여기는 S 대입하니까 S-1, 자, S-1, 그 다음에 2의 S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S 플러스 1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 S 여기다 집어넣으면 성립하는 거니까 여기는 2의 S제곱은 자, S분의 1이에요. S분의 1. 그럼 S분의 1 집어넣어요. 그럼 S분의 1 집어넣으면 여기 1, 마이너스 S분의 1 집어넣으면 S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S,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입니다. 얘는 두 개 사라지고요. 이게 바로 그 놈이에요. 그런데 S는 명확한 양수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100% 음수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GS가 음수이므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AB 잡으면 음수 되게 잡을 수 있죠. 기역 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기는 극소값, 즉 최소값이 음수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면 기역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죠? AB 잡으면 그 적분의 값이 음수가 되는 건 100% 존재할 수 있죠. 다음 두 번째 니은 실수 C에 대해서 GC가 0이면 G-C가 0이다. 와, 우리 GT의 그래프를 잠깐만 상상 한번 해보자. 야, GT는 보니까 여기에서 극소가 나왔어. 근데 여기에서 또 T축하고 만날까? 내가 이거 조사해 볼게. 야, 이게 GT에서요. 오른쪽 무한대로 보내봐. 그럼 무한대 나오면 되고 100%. 통과. 그 다음에 왼쪽 무한대 보내봐. 음의 무한대. 음의 무한대는 얘가 0에 가까워지고요. 얘가 뭐예요? 양의 또 무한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는 양의 무한대에서 음의 무한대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그런 모양의 그래프다라는 걸 우리가 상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보세요. 여기다가 선생님이 한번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여기 요놈의 그림은 이런 형태로 그려지는 거예요. 어떤 형태로 그려지느냐. 자, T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T예요. 근데 지금 여기가 그래프가 지금 S라는 지점에서, 자, 여기 있는 S라는 지점에서 뭐가 되느냐. S 있죠, S. 여기 S라는 지점에서 극소가 돼요. 근데 극소가 음수예요. 그리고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더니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더라니까. 얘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모양의 그래프가 되더라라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게 바로 이 함수 y는 ft, y는 ft, gt죠, gt, gt의 그래프다라는 겁니다. 되셨죠? 자, 이 S에서 음수라는 건 알았어요. 근데 보니까 C를 대입해서 0 되면 마이너스 C를 대입해서 0 되나 이런 거야. 뭐야? 이거 두 개 만나는데 얘가 C면 얘가 마이너스 C나 이런 뜻이야. 그건 대입해서 알아보면 되지 뭐. 자, 그거는 대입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디에 대입하느냐? 바로 여기다가 바로 대입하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자, 여기서 GC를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GC. GC는 요겁니다. 여기다가 C를 대입한 거니까 C-1, 자, C-1 G, 2의 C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C 플러스 1이 되겠죠. 이거 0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2의 C제곱이 뭐가 되는 거냐? 자, 2의 C제곱, 2의 C제곱이 바로 뭐가 되는 거냐? 네, C-1분의 C 플러스 1이다라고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나온 상황에서 G 누구를 구하느냐? G-1을 구해야 됩니다. G-1은 마이너스 C를 여기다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C 플러스 1, C 플러스 1, 이놈의 2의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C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C 플러스 1입니다. 끝. 자, 여러분 여기 있는 2의 마이너스 C제곱 뭐냐? 이놈이 역수 아닙니까? 그럼 C 플러스 1분의 C 마이너스 1 집어넣으니까 얘는 C 플러스 1분의 C 마이너스 1분의 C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붙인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C 마이너스 1에 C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C 플러스 1 2의 C제곱 됐냐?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니까 얘는 C 마이너스 1, 그죠? 그럼 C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뭐야? 사라지네. 그죠? 여기는 여러분 약분하면 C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여러분 그냥 넣으면 C 마이너스 1이니까 사라져. 그래서 얘가 바로 뭐가 되냐? 0이 됩니다. 아, 이게 0이면요. 이거 100% 0입니다. 고로 여기는 이 점이 C면 얘가 100% 마이너스, 아, 좌우 대칭의 위치에서 T축과 만난다. 여기는 서로 대칭의 위치에서 만난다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되셨죠? 이렇게 해서 여기 니은도 참에 다음 디귿 갈게요. 자, A가 알파고 B가 베타일 때 M의 값이 최소. 야, 이건 뻔할 뻔짜 아니냐. 야, M의 값이 최소란 얘기는, 여기는 이 M의 값이 최소란 얘기는 결국 여기는 요놈이 알파고 요놈이 베타, 즉 알파가 뭐 마이너스 C, 베타가 C가 되는 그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니은에서 여기 알파 베타에다가 저 뭐 마이너스 C하고 C를 대입하면 돼요. 자, 대입할게요. 그럼 여기다가 먼저 뭐부터 대입하느냐? G prime, 알파 G prime 베타. 여러분 G prime 얘 아닙니까? 그죠? 여기다가 쏙쏙 대입하도록 합시다. 자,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자, 디귿은 1 플러스 1 플러스 그다음에 G prime 베타 C입니다. C를 대입해. 그럼 여기다 C를 대입하면 바로 뭐가 되느냐? 자, C 2의 C제곱 마이너스 1. 자, 얘가 C 2의 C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 거는 1 플러스 마이너스 C, 마이너스 C, 마이너스 C, 2의 마이너스 C제곱, 마이너스 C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되겠습니다. 그죠? 알파가 마이너스 C니까. 그럼 얘가 사라지고요. 얘는 CC 약분하고요. 마이너스, 그 다음 2의 마이너스 2C제곱이다라고 정리가 돼요. 여러분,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2C제곱이 바로 저기 저놈의 값이에요. 그럼 여러분, 자, 얘가 2의 2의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2제곱, 뭐야? 마이너스 2C가 아니구나. 미친 거 아니야? 마이너스를 왜 이거 했을까요? 자, 지금 실수했죠. 마이너스 2의 2C제곱이에요. 왜? 여기 있는 요 C에서 마이너스 C를 빼야 되는데 거꾸로 해버렸습니다. 그럼 결국 이제 여기는 요놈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2의 2제곱 여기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됐기 때문에 결국 여기는 요 두 개 크기를 비교해서 비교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2C가 커, 2가 커요. 즉 C가 커, 1이 커. C가 큰 거야, 1이 큰 거야. 그럼 우리가 이걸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죠. 여기 G를 한번 구해보는 거예요. 자, 한번 선생님이 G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G를 이렇게 한번 구해본 거예요. G를 여기다 1 대입하면 0 날라갔죠. 1 대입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1. 음수예요, 음수. 야, 1이 여기 있네. 그래야 이거 음수가 나오지, 이렇게. 그죠? 아, 그럼 1이 여기 있으면 C가 커요, 1이 커요? 당연히 자, C가 더 큽니다. 여러분, C가 더 커요. C가 뭐보다? 1보다 더 큽니다. 그러면 이 C가 2보다 더 크죠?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가 붙었잖아요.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붙은 거는 작은 쪽이 더 큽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쪽이 더 커서 이렇게 딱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100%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보자, 보자. 맞죠? 얘도 맞았습니다. 그래서 기역니은 디귿을 전부 다 조사했네요. 자, 여러분 여기는 이 문제가 이 기역니은 디귿을 조사할 때 조금 좀 머리는 아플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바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GT를 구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한 과정이었습니다. GT를 구하는 과정이 제일 중요한 과정이에요. 이거를 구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건 뭐예요? 그렇죠. 여기 있는 이 fx 플러스 k가 lnx에 접하는 상황이에요. K가 최소가 되는 상황, 접하는 상황. 안 만나면 그냥 다 미분 가능이고, 자, 만나더라도 접할 때까지만 용서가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그거 가지고 문제를 만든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1번 문제를 풀어봤네요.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